약사 엄마가 들려주는 온달과 평강공주 첫 번째 이야기.
옛날 옛날에 힘이 하나도 없던 온달이라는 청년이 있었어요. 어머나! 돌덩이에 깔려서 기운이 없이 기어나오는 온달이 등장하네요.
온달아, 너 왜 그렇게 축 처져 있어? 내가 특별한 비밀을 알려줄게.
온달이 평강공주가 준 마법 바구니를 살짝 열었더니 짜잔! 알록달록 맛있는 음식들이 쏙쏙 나타났어요. 당근 하나면 눈이 반짝, 달걀 하나면 근육이 뿅뿅 나요.
사과 한 입에 뱃속이 튼튼, 곡물밥 한 그릇에 힘이 팡팡.
와, 맛있어. 힘이 솟아난 것 같아. 마법 같네. 며칠 후 온달이 변했어요. 우와, 나무통도 번쩍, 활도 쫙 당기고 산길도 웃으며 달릴 수 있게 되었어요.
봤지? 온달아, 골고루 먹어야 진짜 힘이 나는 거야.
이제 온달과 평강공주는 매일매일 맛있는 음식으로 힘차게 뛰어놀았답니다. 해피엔딩!